예, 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미국의 대통령은 그 임기가 시작이 되면은 본인의 그 건강 검진을 해서 시민들에게, 국민들에게 공개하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번에 그 트럼프의 대통령의 건강 상태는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4년 만에 워싱턴 DC 백악관으로 돌아와 2기 임기를 시작한 지 지금 5개월째를 맞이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양호해 직무 수행에 문제가 없다는 주치의 판단이 나왔다. 검진 결과를 홈페이지에 공개했고 트럼프의 건강 검진은 월터리드 군 병원에서 진행이 됐다. 미국 대통령이 건강검진 결과를 대중들에게 공개하는 그 법적인 그 의무는 없다. 하지만은 1973년 리처드 닉슨 당시 대통령을 또 시작으로 임기 중에 그 국민들에게 건강 상태를 공개하는 것이 이제 관행으로 이제 자리를 잡은 것이다. 세 쪽의 분량의 보고서는 우선 트럼프의 나이, 키, 몸무게, 맥박, 혈압, 체온 등의 구체적인 수치를 공개한 뒤 눈, 코, 입, 허파, 이장, 비뇨기, 신경 등 부분별 검진 결과를 또 기재했다. 그런데 4년 전 111kg였던 트럼프의 체중은 이번에 한 102kg로 약 9kg 정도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. 다만 2020년 대선 결과를 뒤집으려고 한 협의로 기소가 돼 2년 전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교도소에 출석을 했을 당시에는 측정한 몸무게보다는 9kg 이상이 더 나가는 것으로 미 언론들은 더 전했다. 주치의는 트럼프의 감각기관과 심폐, 소화기능이 모두 정상적이라고 판단했다. 대통령의 그 고령화로 인한 인지력 저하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트럼프는 인지력을 또 측정하는 몬트리올 인지력 평가에서 30점 만점을 받았다. 주치의는 이 같은 내용을 종합하여 트럼프의 건강에 대해 뛰어난 인지능력과 신체 건강을 보여주고 있어 국가 원수이자 군 최고사령관으로서의 임무를 수행하기는 충분히 적합하다고 하는 그 결론을 내렸다. 트럼프 일기 때는 취임 1년을 맞던 2018년 1월에 건강검진 결과를 또 공개했다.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은 임기 3년차에 접어들던 2023년 1월 건강검진 결과를 공개했다. 트럼프가 이번에 이례적으로 취임한 지 석 달 만에 신속하게 건강검진 결과를 공개한 것은 취임 후에도 끊이지 않는 고령 리스크를 의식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. 트럼프는 지난 1월 78세 7개월의 나이로 취임하면서 그 바이든이 갖고 있던 최고령 대통령 취임 기록을 경신했다. 이런 이유로 트럼프에 대해 나이 때문에 정상적인 직무가 어려울 수 있다는 우려가 가시지 않았다. 실제로 지난 1월 취임 직후 골프 카트에서 다리를 쩔룩거리거나 손등에 갈색 멍자국이 생긴 모습 등이 언론 카메라에 잡혀서 그 건강에 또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관측이 꼬리를 물었다. 이에 대해 백악관이 대부분의 신체 기능과 관련 수치가 트럼프의 양호한 건강 상태를 보여준다는 답변을 또 내놓은 셈이다. 주치의는 트럼프가 고령에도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을 일로 꼽았다. 하루 여러 차례의 회의에 참석, 또 잦은 골프대회 출전과 승리 같은 그 활동적인 생활 방식이 건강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는 것이다. 주치의는 트럼프가 술과 담배를 일절하지 않고 있는 점도 별도로 또 언급했다. 트럼프는 이날 전용기 안에서 기자들과 만나 건강검진 결과와 관련해 매우 아주 좋은 결과라고 알고 있다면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또 보였다. 트럼프는 12일 또 종합격투기 경기 관람을 위해 새벽 늦은 시간까지 경기장에 머물렀다. 트럼프는 젊은 시절부터 햄버거를 비롯한 그 패스트푸드와 탄산 음료 등을 주식으로 하는 식습관을 가진 것으로 유명하다. 그런데 햄버거를 먹을 때는 패티를 위아래로 싸고 있는 빵, 번을 다 먹지 않고 절반만 먹는다고 또 알려져 있다. 이런 식습관에도 트럼프가 체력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데에는 매주 한두 차례 즐기는 골프가 적지 않은 영향을 줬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이 적지 않다. 트럼프는 지난해 자신의 건강 비결로 그 유전적인 요인과 함께 골프를 꼽으며 게임에 집중하는 정신적인 자극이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됐다고 했다. 네, 이 이야기는 워싱턴에서 김은중, 김희원 그 특파원의 그 기자들의 내용입니다. 그리고 제목으로는 감자튀김을 즐기는 78세의 트럼프가 건강은 아주 멀쩡. 네, 여기 사진 나와 있습니다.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이 기사 내용은 딱 2달 전 기사 내용입니다. 그리고 트럼프가 이렇게 건강한 이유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은 술, 담배를 아주 일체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골프를 칩니다. 그 야외 나가서 그 필드에서 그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이 신체 활동을 하니까 그게 또 건강에 또 일조를 하는 것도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미국 대통령의 건강 상태 공개에 대해서 20세기 초까지 미국 대통령은 건강 정보를 거의 공개하지 않았다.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이 재임 중에 심장마비 뇌졸중을 겪고 장폐색 수술까지 받고 나자 관련 정보를 공개할 필요성이 제기가 됐다. 그래서 리처드 닉슨 전 대통령이 1973년 정례 검진 결과를 처음 공개한 이후에 관행으로 자리를 잡았지만은 뭐 법적인 어떻게 공개할 의무는 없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또 이렇게 하면은 우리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도 건강검진을 그 국민들에게 공개하는 것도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지금 뭐 이재명 대통령이야 젊으니까 뭐 건강에 이상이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제가 알기로는 1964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예, 맞을 겁니다.